플라톤의 아끼던 제자이자 행복과 중용을 강조했던 그리스 정치철학 고전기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아리스토텔레스의 명언을 만나러 가볼까요?
친구가 되려는 마음을 품는 것은 간단하지만 우정을 형성하기까지는 많은 시간이 걸린다. 역경은 진정한 친구와 거짓된 친구를 가려준다. 사랑이란 사랑받는 것보다는 오히려 사랑하는 것에 있다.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것은 자신을 그와 동일시하는 것이다. 한 인간의 불행은 대부분 만족하지 못함에서 온다. 그리고 만족하지 못함은 주로 서두름에서 온다. 그러므로 좀 더 멀리 바라보고 인내를 갖는다면 우리는 거기서 행복의 씨앗을 발견할 수 있을 것이다. 개개인에게 있어서 최고의 선택은 그 자신이 성취할 수 있는 곳에서 최고가 되는 것이다. 친구들에게 기대하는 것을 친구들에게 베풀어야 한다. 나의 가장 좋은 친구는 나를 위해 내가 잘 되기를 바라는 사람이다. 우정은 천천히 익어가는 과일이다. 무지한 사람은 말을 하고 지혜로운 사람은 질문을 하며 이를 반영한다. 시작이 반이다. 인간은 끊임없이 어떤 방식으로 행동함으로써 특정한 자질을 습득한다. 올바른 행동을 하면 올바른 사람이, 절도 있는 행동을 하면 절도 있는 사람이, 용감한 행동을 하면 용감한 사람이 된다. 용기란 사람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특성이다. 왜냐하면 용기를 통해서 다른 특성들도 보장이 되기 때문이다. 젊었을 때 형성된 좋은 습관이 모든 차이를 만든다. 우리가 반복적으로 행하는 것이 우리 자신이다. 그렇다면 탁월함은 행동이 아닌 습관인 것이다. 행복한 생활은 덕에 의한 경우가 많다. 덕을 실천하는 사람, 덕을 생활 속에 베푸는 사람. 그런 사람에게 행복이 따른다. 행복하고 싶거든 덕에 의한 생활을 하라. 행복은 쾌락이 아니라 의미 있는 삶에 따르는 부산물이다. 행복이란 삶의 의미이자 목적이요. 인간 존재의 총체적 목표이자 끝이다. 행복은 여가 시간에 달려 있다. 우리는 늘 여가를 갖기 위해 바쁘게 일하고 평화 속에 살기 위해 전쟁을 벌이기 때문이다.
우리가 바람을 바꿀 수는 없지만 돛을 다르게 펼 수는 있다. 영혼의 아름다움은 계속되는 불행을 침착하게 참아낼 때 빛난다. 인내는 불행을 못 느끼기 때문이 아니라 뛰어나고 영웅적인 기질 때문에 생긴다. 이상적인 인간은 삶의 불행을 위엄과 품위를 잃지 않고 견뎌내고 긍정적인 태도로 그 상황을 최대한 이용한다. 어떤 생각에 동의하지 않고도 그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것이 교육받은 사람의 특징이다. 교육은 노후를 위한 최상의 양식이다. 현인처럼 생각하고 현인처럼 말하라. 젊음은 희망을 빨리 갖기 때문에 그만큼 쉽게 현혹된다. 재치는 교육받는 불손이다. 유머는 진지함을 따져볼 수 있는 유일한 도구이다. 농담이 가미되지 않은 주제는 수상쩍고 진지한 숙고가 담겨있지 않은 농담은 거짓된 재치이기 때문이다. 아첨꾼은 나보다 열등하거나 그런 척하는 친구이다. 친구는 제2의 자신이다. 가장 잘 통치할 수 있는 자가 통치해야 한다. 정의 속에서만 사회 질서가 중심이 된다. 약간의 광기도 없는 위대한 천재란 있을 수 없다. 만인이 법 앞에 평등한 국가만이 안정된 국가이다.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꿈을 잃지 말고 꿈을 꾸도록 하라. 꿈은 희망을 버리지 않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선물이다. 남을 따라는 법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좋은 지도자가 될 수 없다. 존엄은 명예를 소유하는 데 있지 않고 명예를 누릴 자격을 유지하는 데 있다. 자연히 하는 일에는 쓸데없는 것이 없다. 그르게 되는 길은 여러 가지가 있으나 바르게 되는 길은 단 하나가 있을 뿐이다. 이것이 바로 실패하기는 쉽고 성공하기는 어려운, 즉, 목표를 빗나가기는 쉬우나 목표를 맞추기는 어려운 이유이다. 차라리 자신 없는 가능성보다는 불가능한 것 같이 보이는 것이 더 나을 수 있다. 누구에게나 친구는 어느 누구에게도 친구가 아니다. 나는 자신의 욕구를 극복하는 사람이 자신의 적을 이기는 사람보다 용감하다고 믿는다. 동이 트기 전에 일어나는 것은 좋다. 그런 습관들은 건강과 부, 지혜에 기여하기 때문이다. 제비 한 마리가 왔다고 여름이 온 것은 아니요.
날씨가 하루 좋았다고 여름이 온 것은 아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하루 또는 짧은 시간의 행복이 그 사람을 완전히 행복하게 하는 것은 아니다. 욕망의 속성은 만족을 모른다는 것이고, 보통 사람은 욕망의 즉각적인 충족만을 추구하며 살아간다. 시간은 만물을 쓰러지게 한다. 만물은 시간의 힘 아래 서서히 나이 들고 시간이 흐르면서 잊혀진다. 모든 인간의 행동은 기회, 천성, 충동, 습관, 이성, 열정, 욕망의 7가지 중 한 가지 이상이 그 원인이 된다. 사회생활을 하지 못하거나 혼자로도 충분하기 때문에 사회가 필요 없는 자는 짐승이 아니면 신이 틀림없다. 수줍어하는 것은 젊은이에게는 장점이 될 수 있지만 늙은이에게는 단점이 될 수 있다. 정의 속에서만 사회 질서가 중심이 된다. 누구나 화를 낼 수 있고 그것은 매우 쉬운 일이다. 하지만 적절한 사람에게 적당한 정도로 적정한 시간에 올바른 목적으로 화를 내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실패하는 길은 여럿이나 성공하는 길은 오직 하나다. 희망은 잠자고 있지 않는 인간의 꿈이다. 인간의 꿈이 있는 한 세상은 도전해 볼만하다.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꿈을 잃지 말자. 꿈을 꾸자. 꿈은 희망을 버리지 않는 사람에게 선물로 주어진다. 행복한 생활은 덕에 의한 경우가 많다. 덕을 실천하는 사람, 덕을 생활 속에 베푸는 사람. 그런 사람에게 행복이 따른다. 행복하고 싶거든 덕에 의한 생활을 하라. 탁월함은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습관이다. 누구에게나 친구는 어느 누구에게도 친구가 아니다. 불행은 누가 진정한 친구가 아닌지를 보여준다. 나는 자신의 욕망을 이뤄내는 사람이 적을 정벌하는 사람보다 위대하다 생각한다. 자신에게 이기는 것이 제일 어려운 승리이기 때문이다. 당신이 꾸준히 하는 일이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말해준다. 훌륭함이란 우연히 이루는 것이 아니라 몸에 밴 습관으로 이루는 것이다. 남을 따르는 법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좋은 지도자가 될 수 없다. 우리 모두가 가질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관계는 자신과의 관계이며 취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여정은 자기 발견이다. 자신을 알기 위해서는 자신과 시간을 보내야 하며 혼자 있는 것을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 자신을 아는 것이 모든 지혜의 시작이다. 이 세상에서 용기가 없으면 아무것도 하지 못할 것이다. 그것은 영예 다음으로 마음의 가장 큰 자질이다. 인생은 우리가 목표를 위해 노력할 때만 의미가 있다. 탁월함은 결코 우연이 아니다. 그것은 항상 높은 의도, 진지한 노력, 지적인 실행의 결과이다. 그것은 많은 대안의 현명한 선택을 나타낸다. 우연이 아닌 선택이 당신의 운명을 결정한다. 약자는 항상 정의와 평등을 갈망한다. 강한 사람은 어느 쪽도 신경 쓰지 않는다. 용기는 다른 모든 미덕을 가능하게 하는 첫 번째이다. 눈송이의 아름다움을 감상하려면 추위 속에서 눈에 띄어야 한다. 우리의 성격을 결정하는 것은 선과 악에 대한 우리의 의견이 아니라 선과 악에 대한 우리의 선택이다. 당신이 하는 모든 일의 95%는 습관의 결과이다. 미련한 자는 들을 가치가 없는 기여를 하고 모든 일에 화를 낸다. 우리의 삶은 반복적으로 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탁월함은 단순한 행동이 아니라 습관이며 삶은 일련의 사건이 아니라 지속적인 자기 정의 과정이다. 모두의 친구는 누구의 친구도 아니다. 지능은 지식뿐만 아니라 지식을 실천에 적용하는 기술도 포함한다. 두려움을 극복한 사람은 진정으로 자유로울 것이다. 고통 없이는 배울 수 없다. 진정한 행복은 통찰력을 얻고 가능한 한 최고의 자아로 성장하는 데서 온다. 그렇지 않으면 당신이 가진 모든 것은 즉각적인 만족의 기쁨이며 그것은 덧없고 당신을 한 사람으로 성장시키지 않는다. 현명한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생각하고 단순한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말하라. 웃음은 건강에 소중한 신체 운동이다. 목표는 우리에게 동기를 부여하는 반면에 좋은 습관은 우리가 동기를 유지하도록 한다. 고결한 사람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진실에 더 신경을 써야 한다. 일의 즐거움은 일을 완벽하게 만든다. 성격은 의견이 아니라 선택에 의해 결정된다. 행복은 자신의 가장 높은 잠재력을 촉진하는 활동에 참여하는 것을 포함한다. 당신이 무언가를 알고 있다는 증거는 당신이 그것을 가르칠 수 있다는 것이다. 고결한 사람은 원한을 품지 않는다. 상처를 기억하는 것은 위대한 영혼의 표시가 아니라 그것을 잊는 것이기 때문이다. 당신의 행복은 당신에게만 달려있다. 자신이 화를 내야 할 일에 화를 내지 않는 사람들은 바보라고 생각하고 올바른 방법으로 적절한 때에 또는 올바른 사람들에게 화를 내지 않는 사람들도 바보라고 생각한다. 원수를 이기는 사람보다 욕망을 이기는 사람이 더 용감하다고 생각한다. 가장 어려운 승리는 자기 자신을 이기는 것이다. 오랫동안 습관에 젖어 있던 것을 논쟁으로 바꾸는 것은 불가능하거나 쉽지 않다. 현자의 목적은 쾌락을 확보하는 것이 아니라 고통을 피하는 것이다. 인간은 목표를 추구하는 동물이다. 그의 인생은 그가 자신의 목표를 위해 손을 내밀고 노력할 때만 의미가 있다. 중산층이 없고 가난한 사람들이 그 수를 크게 초과할 때 문제가 발생하고 국가는 곧 종말을 고한다. 광기가 조금도 없는 위대한 정신은 존재하지 않았다. 모든 즐거움 중 가장 큰 것은 배움의 즐거움이다. 진정으로 선량하고 현명한 사람은 행운이 무엇을 보내든 존엄하게 견뎌낼 것이며 항상 자신의 환경을 최대한 활용할 것이다. 삶의 질은 그 활동에 의해 결정된다. 현명한 사람은 아름다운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내면의 감각을 가지고 있으며 가장 높은 지혜는 이 직관을 믿고 그것에 의해 인도받는 것이다. 사랑은 두 몸에 살고 있는 하나의 영혼으로 구성되어 있다. 친구란 서로의 거울이다. 그 거울을 통해 그들은 그들이 접근할 수 없는 방식으로 서로를 볼 수 있다. 그리고 그들이 사람으로서 자신을 향상시키는 것을 돕는 것이 바로 이 거울이다. 동트기 전에 일어나는 것이 좋다.
그러한 습관은 건강, 부, 그리고 지혜에 기여하기 때문이다. 화내는 것은 쉽다. 하지만 적절한 시기에 올바른 방식으로 올바른 사람에게 화를 내는 것은 쉽지 않다. 민주주의는 재산가가 아닌 가난한 사람들이 통치자일 때이다. 진정한 성공을 이루는 유일한 방법은 사회에 봉사하는 자신을 완전히 표현하는 것이다. 완고한 사람들은 독선적인 사람, 무지한 사람, 촌스러운 사람으로 나눌 수 있다. 학식이 있는 사람과 무지한 사람의 차이는 살아있는 사람과 시체의 차이와 같다. 제국의 운명은 젊은이들의 교육에 달려있다. 당신의 재능과 세상의 필요가 교차하는 그곳에 당신의 소명이 있다. 도덕을 가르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아이들과 함께 습관화하는 것이다. 나의 가장 친한 친구는 내가 잘 되기를 바라는 사람이다. 행복은 삶의 의미이자 목적이며 인간 존재의 전체적인 목적이자 끝이다. 다른 사람들에 대한 모든 친근한 감정은 한 사람이 자신에 대해 가지고 있는 친근한 감정에서 비롯된다. 유일한 안정된 상태는 모든 사람이 법 앞에서 평등한 상태이다. 명예와 보상은 그들의 좋은 자질을 행동으로 보여주는 사람들에게 돌아간다. 스스로 진리를 볼 수도 없고 다른 사람에게서 진리를 들을 수도 없는 사람은 그것을 마음속에 간직한다. 그 사람은 전혀 가치가 없다. 이상적인 사람은 다른 사람을 위해 호의를 베푸는 것을 즐긴다. 공동의 위험은 아무리 쓰라린 적이라도 하나로 묶는다. 아첨꾼은 당신보다 열등하거나 그런 척하는 친구이다. 글을 잘 쓰려면 서민처럼 표현하되 지혜롭게 생각하라. 지성의 생명은 인간에게 가장 좋고 즐거운 것이다. 무엇보다 지성이 인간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그것은 또한 가장 행복한 삶이 될 것이다. 삶의 궁극적인 가치는 단순한 생존보다는 인식과 사색의 힘에 달려 있다. 친구가 되기를 바라는 것은 빠른 일이지만 우정은 천천히 익는 과일이다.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은 무엇이든 실제로 해봄으로써 배운다. 사람은 건축을 통해 건축자가 되고 악기 연주를 통해 악기 연주자가 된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공정한 행동을 함으로써 정의로워지고 절제하는 행동을 함으로써 온건해지고 용감한 행동을 함으로써 용감해진다. 시간은 모든 것을 흐리게 하고 모든 행동이 희미해지도록 하며 모든 글을 흐리게 하고 모든 기억을 죽이게 한다는 것을 기억하라. 사랑으로 사람의 마음을 파고드는 사람들만이 예외이다. 개인적인 아름다움은 어떤 추천서보다 더 큰 추천서이다. 용기는 다른 사람들을 보장하는 자질이기 때문에 인간의 자질 중 첫 번째이다. 혁명은 사소한 것에 관한 것이 아니라 사소한 것에서 비롯된다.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경외심보다는 두려움에 흔들리고 악 자체의 추악함보다는 악이 가져오는 형벌 때문에 악을 삼가는 경향이 있다. 다툼과 불만이 생길 때는 평등한 사람들이 동등한 지분을 얻지 못했을 때 또는 그 반대일 때이다. 우리의 행동이 다양하기 때문에 우리의 습관도 그 과정을 따라갈 것이다. 시민 각자가 자신에 대한 불의에 분노하는 것만큼 다른 사람에 대한 불의에 분노할 수 없다면 민주주의는 존재할 수 없다. 인기 있는 청중에게 연설할 때 교육받지 못한 사람이 교육받는 사람보다 더 효과적으로 만드는 것은 바로 이 단순성이다. 교육받은 사람은 광범위한 일반 원칙을 세운다. 교육을 받지 못한 사람들은 상식에 입각하여 논쟁을 벌이고 분명한 결론을 내린다. 가장 잘 통치할 수 있는 자가 통치해야 한다. 스승은 부모보다 더 존경받아야 한다. 부모는 생명을 준 것뿐이지만 스승은 잘 사는 기술을 주었기 때문이다. 행복은 우리 자신에게 달려있다. 아는 자들이여, 실천하라. 이해하는 자들이여, 가르치라. 모든 인간의 행동은 기회, 천성, 충동, 습관, 이성, 열정, 욕망의 7가지 중 한 가지 이상이 그 원인이 된다. 동이 트기 전에 일어나는 것은 좋다. 그런 습관들은 건강과 부와 지혜에 기여하기 때문이다. 친구는 제2의 자신이다. 우리가 반복하는 것이 우리 자신이다. 그렇다면 탁월함은 행동이 아닌 습관인 것이다. 시작이 반이다. 불행은 누가 진정한 친구가 아닌지를 보여준다. 재치는 교육받은 불손이다. 어머니가 아버지보다 자식을 더 사랑하는 이유는 아이가 자기 자식임을 더 확신하기 때문이다.
인내는 쓰지만 그 열매는 달다. 교육은 최상의 노후 대비책이다. 삶의 무대에서는 좋은 자질을 보이는 자에게 명예와 보상이 주어진다. 희망은 백일몽이다. 예술의 목적은 사물의 외관이 아닌 내적인 의미를 보여주는 것이다. 탁월하다는 것은 아는 것만으로는 충분치 않으며 탁월해지기 위해 이를 발휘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약간의 광기도 없는 위대한 천재란 있을 수 없다. 좋은 인간이 되는 것과 좋은 시민이 되는 것이 항상 같은 것은 아니다.